도량이 온 돈을 가지고 오히려 가서 우리 이병철님한테 또 드렸네.
음, 그러니까 근데 그, 그러니까 그 돈을 사 끄다 가지고 이제 만행들로 가는 거예요.
쓰시라고. 예.
만행들로 가면 나는 이제 그 저그들을 가고 나면은 나는 그것은 이제 내 혼자 수행하고, 어, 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자기들하고도 내가 좀 다녔지, 그지?
예. 아, 근데, 아, 그러네. 아, 그렇네. 예.
지리산도 가고, 그 다음에 저,
아, 따님은 어떻게 보면 협력자시네. 그때 협력자.
예, 그 다음에 저 팔공산에도 가고, 태백산에도 가고, 결국은 백두산까지 갔다 왔거든.
큰 협력자죠. 스님께서. 네.
그 백두산 갈 때도 그 우리 처제가 그 돈이 좀 많다 보니까 한 돈 천만 원 내 가지고 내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 동서 있었고, 그지?
아,
그 다음에 지공이하고, 그 다음에 이병철하고 좀 네 명이잖아요. 네 명을 좀 돈을 다 돼가지고 백두산까지 갈 때 열 명이 갔, 갔거든.
네. 아.
그래가지고 그 코스를 우리가 다 걸었어요. 그러면서 그 밑을 내가 다 알지.
그때 그럼 이천일 년도, 이천이 년도네요.
그렇지.
그, 이병철님이 이천삼 년도가 내려왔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한 이, 삼 년간이나 삼 년간 정도 했네.
그래서 어, 그, 어, 그래서 내가 한 육, 칠 개월을 동고동락을 같이 했는 거야.
아, 칠 개월.
육, 칠 개월 했는데, 그래 이제 저는 이제 가는 길이 뭐 부처님 정법으로 가니까, 그러니까 자기들하고는 조금 차원이 틀리는데, 그래 가니까 처음에 가는 천부경을 이래 내놓더라고.
아, 예. 네.
천부경 있잖아요, 그지?
네, 예.
그 천부경을 내놔놓고, 그럼 내가 쭉 읽어보니까 한문으로 이제 적어놨는 걸 쭉 읽어보니까 글이 틀렸더라고. 천부경 그 적어놨는 게, 그 이게 틀렸다.
예, 예.
이렇게 하니까 지공이한테, 아, 천상에 물어보라. 이게. <laughs> 천상에 물어보라.
아, 그걸 또 지공 스님한테 물어보네.
그 지공선한테 이제 말을 던져가지고 이제 지공선이 이제 천상에 물어본다 이렇게 하는 거지.
아, 아,
그래 하는데, 그래 좀 있으니까, 아, 이거 틀렸다 한다. 그럼 고쳐야지. 그래가 내가 이제 이, 지금 그 이제 천부경을 갖다 팔십삼 자잖아요, 그지?
네,
그걸 갖다 쭉 이렇게 읽어보니까 이게 바로 우리 불교에서 말하는 반야심경이랑 똑같은 거예요.
네.
어, 깨달으면은 그, 그 위치.
아, 그러면 그때 스님께서는 천부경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네.
그 전, 그 전에는, 어, 그렇지.
불교 쪽은 이제 교리 쪽에 있었고, 천부경은 불교 쪽에 어떤 교, 경으로서는 크게 사용을 안 했네요.
음, 음, 있었고. 안 했지. 그, 불교 쪽이나 그걸 안 하지.
아, 예,
안 하는데, 그래, 이제 쭉 보니까, 그 내용을 쭉 보니까 반야심경의 의미랑 거의 같다는 거지.
예, 예.
어, 갔는데, 그래, 이제 내가 그래서 이, 시- 그때 내가 갔을 때 신선도원 이렇게 했거든. 신선도원.
아, 거기 이름을 신선도원이라고 하네.
어, 신선도원 이렇게 했다고.
아, 움막을, 움막을.
음, 음악을 있는데.
예, 예.
그래가 이제 자기들은 이제 내가 우리가 가서 거기 있게 되면은 이제 밤에 열두 시에 되면은 지봉이하고 둘이 올라가가지고 천상 그 신들하고 회의한다 하면서 그 이제 폭포 있는데 올라가 있고 나는 이제 <laughs> 밑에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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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그 이제 자기들이 볼 때도 내하고 조금 그 차원이 있으니까 내보고는 도학이라 했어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도학.
어, 보통 도반이라고 하잖아요, 그지?
예, 한, 이제 공부 더 하신 분은 도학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어, 그러니까 도학이라 했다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랬는데 이제 팔공산에 가니까 뭐, 어, 아이고 뭐 약사의 문을 열어준대 뭐 꿈이 어떻습니까? 이렇게 하더라고. 자고 나서. 나는 꿈이 없어요, 평소 때. <laughs> 이러고 했는데 결국 백두산 갔다 오고 나서 태백산 한번 갔다 내려오면서 내한테 딱 이래 이 뭐야 뭐 가슴이 딱 찌르는 소리를 딱 하는 거예요.
네.
그 곽도원님 이거 왜 안 되는지 압니까? 이렇게 하더라고. 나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니까 내보다 나이가 적거든. 그가 아마 그 용띠일 겁니다.
오십육 년생이라고 하던데, 공식은.
오십육 년.
네.
오십육 년부터 몇 살이에요?
한 육십칠 정도 안 됩니다. 일곱, 지금 육십칠, 여덟.
음, 하여튼 그 나이가 내 칸을 많이 좀 낮, 아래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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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이제, 그, 그렇다 하더라고. 그래서 왜 그런데 나 딱 이래 물으니까, 그, 내가 아상이 좀 있어가지고 아는 게 많다 이 말이지.
아, 이제 스님 보고, 아, 아,
어, 그래서 안 된다 이라는 거예요. 이래 딱 나오는 거예요.
아. 예.
그래서 내가 딱 이 열이 딱 받치더라고.
그분은 약간 학력 컴플렉스 좀 있을 것 같, 있거든요.
그거 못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초등학교 이 학년 했으니까 당연하지.
어, 그래하고 영도 그쪽에 가가지고 그 태권도 도장 같은 데 이런 데 다니면서 밑에 똘마지를 하다가 똘마지 하다가 문신 다 새기가 있잖아요.
예. 그렇지. 예, 예, 예.
그 전부 다.
음, 몸에 문신도 옛날에 뭐, 뭐, 그런, 하- 했으면 새겼을 수도 있겠네.
예, 예, 그러니까 똘마지 다, 예?
문신 봤습니까?
다 봤지, 그,
음, 문신 지었을 거 아닙니까, 이제.
안 지었지, 못 지었지, 그, 지우려고 하면 돈도 많이 들지만은 굉장히 상처가 난다 이래가지고, 그래가 못 지었다고.
아,
그럼 문신 지운다고 또 한때도 그래 샀다고.
예.
그러니까 뭐, 이거 뭐, 뭐, 돈이 있으면은 지가 다 써제끼는 거예요. 우리 도반들 <laughs> 돈을 갖다가.
아, 돈은 또 잘 쓰시네. 뭐, 기마이 좋으시고.
그러니까, 어, 어, 그러니까 저런데 국제시장 같은 데 가면은 뭐, 수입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예,
그지?
예, 예, 예.
군용 뭐, 뭐, 이런, 뭐, 포 같은 이런 거. 전부 다 지가 다 챙기는 거예요. 그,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랬는데, 그걸 딱 그 소리를 딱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때 딱 이야기했지. 어, 이 선생, 그때는 이 선생이라고 했거든.
예.
어, 이 선생, 지금 우리 도반들 내, 그, 내로 인해서 올라온 사람 열대 명 되는데, 그 사람들이 다 소원이 있어서 왔다.
그런데 지금까지 한 번도 들어준 바가 있느냐 말이야. 그렇다 하니까 지는 완전히 뚜껑했지. 지금까지 내 그 소리 한마디 안 했는데.
예.
실제로 그 사람들 올 때 뭐 자녀 문제라든지 뭐, 뭐, 어, 이혼 문제라든지 상담을 해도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사- 제대로 상담을 안 해줬네요. 예. 예, 예. 아, 아, 예.
해결이 왜 안 되냐면 신받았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요 소보살하고 작은 보살이 한 사람이 있었는데 거기서 신을 받았거든.
누가요?
이병철이가.
아, 여기서 공, 뭐 이렇게 돌을 닦아서 이렇게.
도 닦았는 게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예.
도가 아니고 신을 받았는데,
이제 신을 받은 케이스였기 때문에 일반 돌을 닦은 사람하고는, 예, 그,
예, 도하고는 천지 차이지. 천지 차이지. 그러니까 정법시대 하는 말도 엉터리지, 그거는.
그렇지.
사이비, 그러니까 박수지, 그지? 사이비 박수 혹, 어, 사이비 박수 혹시 무민하는 거예요.
이제 신을 받으면 박수격이지.
세상을 어지럽히고 사람을 속이는 짓을 해오는 거지.
네, 예, 예.
그게입니다.
그 서로 이제 부닥칠 때는 이제 이병철 씨, 이제 선생은 우리 이제 스님한테 그 뭐, 뭐, 아까 뭐, 배운 척 한다. 배움, 배움이 많아서 안 된다.
그래.
이래 이제 한 방 먹였네, 그지?
그래 하는데 지금 이병철이 나, 내가 버거운 거지.
<laughs> 그렇겠지. 아무래도.
음.
예, 부담스러워.
어, 그러니까 이제 끊어내려고 하는 찰나에 내가 이제 그걸 딱 일침을 던졌지.
예, 예, 예,
그 열대 명 올라왔는데 다 문제가 있어서 왔지 않느냐. 그 사람들이 돈 없어서 왔단 말이야. 돈 얼마나 썼노, 지금까지.
네.
그런데 이 선생이 하나 해결했는 게 뭐가 있노? 딱 내가 이랬거든. 그래서 나는 인연이 여기까지다. 딱 이랬어요. 그래 이제 마지막 따대 갈 때 벌써 이거 저 무당 이제 박수짓을 하는 거예요. 우리 집에 와서 우리 집에 와서 밥 먹고 뭐 내가 늘 뒷바라지 다 했거든. 그 저쪽 집에 있을 때.
아, 그럼 저, 저, 저서 아예 하루 종일 생활 안 하고 왔다 갔다 했네.
그리고 왔다 갔다 하면서 네, 어, 여기서 자꾸 막 널리 했거든.
여기서 숙소에도, 여기서 생활도 하고. 아,
그러니까 밥 해먹이고 다 했는데 나중에 가서 그 뭐야 선려 동자 실린다 하지. 그지? 무당 박수들이 선려 동자 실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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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려, 예, 예, 예.
그 짓을 하는 거예요.
아, 시-
음식 먹고 나서 한 냅다 헤헤 하면서 발라 소리를 하는 거야.
아, 아기 같은 얘기를.
어, 하는 거예요.
우리 도반님들도 그래 하대 그런 모습을 봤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그거는 이제 보통 사람들이 좋게 하면 유체이탈 해가 저 하늘 아래 가면은 그 동자 설려가 와가지고 이, 이 몸- 몸에 들어와가지고 그, 그, 예, 그렇지.
그게, 그게 아니고 이제 그게 박수 노릇 하는 거예요. 무당 박수 노릇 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나는 그 밑을 다 이제 뭐 파악을 했으니까
그럼 그럼 자기 그런 무당 그 그런 기운을 봤으면 무당 박수 그걸 하면 되지 왜 자기는 이렇게.
그, 내가, 그런데, 그런데 지는 안 보이는 세계를 이야기해가 사람을 현혹시키는 거지. 그러니까 무당박수, 무당박수 단계, 지금은 무당박수 단계를 지는 벗어났다는 거예요.
그럼 자기 자기 욕 또 자기는 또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걸 싫다 이거네 싫다 이거네. 아, 아 벗어났다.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예.
거기서 내가 볼 때는 안, 못 벗어났는데, 못 벗어났는데 지는 벗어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상에 뭐 이렇게 통한다 이렇게 하는데, 그러잖아요, 그지?
예. 천상에 공부하러 예,
천상의 기운하고 자기하고 영매제작이라고 이래가 통한다 하잖아요, 그지? 그거 전, 그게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예, 천상에 공부하러 왔다 갔다 한다 이라.
그런 게 없어요.
아, 스님이 원래 그런 게 원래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있을 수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이제 도반들한테 다 그,
심의 무법이라고 마음밖에 다른 법이 없습니다.
네,
일체 유심소조거든. 마음으로부터 막 다 만들어지거든.
그렇지.
그 자기 마음을 깨치지 못하고 그런 바깥 세상의 어떤 신적인 그런 데 기울여 가지고 쫓아다니는 게 이 전부 무당박수거든.
예.
음.
신, 이제 시- 어떤 신의 기운에 많이 움직이는 거를 이제 무당박수라 합니까? 이제 보통.
그런데 요걸 우리가 몰라서 그런데 신신하잖아요.
예. 네.
그지? 신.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귀신 신자라도 하고 그 다음에 신령스러울 신자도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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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지? 좋은 쪽으로 하면은 신령스러울 신자고 나쁜 쪽으로 하면 귀신 신자를 하잖아요.
네. 예, 예.
그런데 이 신이라고 하는 게 신 이꼬르 심입니다. 마음입니다.
신이 심. 네, 예.
어, 심 이꼬르 이제 우리 심장이거든. 심장을 사고드는 심포라는 이 우리 경결이 있어요.
예.
그게 이제 심장을 사고드는 기운을 전부 다 컨트롤하는 거거든. 음. 그걸 우리가 마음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우리 마음 밖에 다른 법이 없는데 그 마음이 실제로 우리가 들을 줄 알고 말을 할 줄 알고 행할 줄 아는 이게 신령스러운 그이잖아, 그지?
예, 예.
이걸 갖다가 이제 이용을 하는 거예요. 이걸 이용해서 신계가 별도로 있는 걸로.
그걸 그냥 우리 마음으로 다 느끼고 내, 내 생각과 마음 그 안에서 이, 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어, 모든 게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건데 이걸 바깥 세상에서 오는 걸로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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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로 착각을 하는 거예요.
가져간 걸로 내가 보고 왔다. 이렇게 말하는 자체도 잘못된 거지.
그렇지.
어디서 보고 왔고 내가 거기서 공부 다 배우고 왔다.
어, 그, 아니지, 없는 거지, 원래. 자기 번뇌 망상을 만들고 있는 거지.
그렇지. 근데 그걸 그걸 스스로 믿는 건지 거짓말을 하는 건지 우리가 참 이 보통 일반인들 모르니까.
그런데, 그런데 이제 무당 박수들은 실제로 이제, 여, 여 신불산 도량에 보면 그 보살들이 와가지고, 그러니까 무당이지, 그지?
예.
무당들이 와가지고 기도한다고 많이 있거든. 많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이제 우리가
네.